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죄에 빠진 종된 백성 놓아주시고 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영의 원수 이길 힘을 누가 주시랴. 그 악한 마귀 정복하니 구주 예수라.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사망 고통 면해 주사 새 사람 되고 내 힘을 주사 승리 생활하게 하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죄에 빠져 종된 백성 놓아주시고 그 영광 나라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영의 원수 이길 힘을 누가 주시랴.
흉악한 마귀 원수가 네 구주 예수라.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울 때 주 나의 대장 되시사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상한 고통 면해 주사 새 사람 되고 새 힘을 주사 승리 생활하게 하소서. 나의 영혼 싸울 때, 나의 영혼 싸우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예언을 하더라도 항상 이 사랑, 사랑이 따라야 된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번에 우리 주일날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하나님과의 연합, 하나님과의 연합은 첫 번째 이제 하나님 부르십니다. 그 부르시는, 부르시면, 부르시는 것도 연합하기 위해서 부르시고, 교회도 역시 하나님과 연합하기 위한 어떤 그런 모이는 장소입니다. 또 성도나 신자도 하나님과 연합이 되어야 되고, 또 고난, 고난을 통해서도 우리가 연합이 되는데, 그래서 연합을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이죠. 사랑, 사랑이라고도 말씀할 수도 있고, 또 주 안에, 예수 안에, 하나님 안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부활, 오늘 십오 장에는 이제 부활에 대해서 나옵니다. 또 영생에 대해서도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을 통해서 오늘 예언에 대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예언은 이십사 절에 보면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래서 예언은 믿지 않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은 예, 그런 말씀이 있어요. 자, 이십이 절 보면은 이십이 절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는 표적. 믿지 않은 자들에게는 방언이 필요하지만은 그래서 표적과 표적이 나타나고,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 예수, 예수에 대한 확신이 있는 사람들이 어, 이 예언을 통해서 자기가 지금 잘 가고 있는가 잘못 가고 있는 것을 깨달게 해주시는 거죠. 그래서 고린도 교회는 예, 처음에 우리가 말씀드렸던 것 같이 예, 신전이 천 개가 있습니다. 신전이, 신전이 천 개가 있, 있고 우상을 섬기는 거죠. 그리고 그 신전에는 무엇이 있냐면 어, 우리가 잘 알다시피 그때는 그, 그 제사장 역할을 하는 여자들이 있었는데 여자들이 전부 뭐냐면 어, 몸을 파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음란하죠. 어, 그 가운데 그런 사람들도 복음을 받아들이고 교회에 들어오고 심지어는 우상을 섬기고 사단을 숭배했고 우리 그 초, 초창기에 우리 저나 똑같죠. 뭐 우상을 섬기고 신들을 섬기고 미신을 섬기고 그러니까 미신이나 귀신을 섬겼던 사람들은 영이 어떻습니까? 영이 귀신의 영에 들었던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음, 자기가 믿었던 그, 그 신과 예수의 영을 어, 혼잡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양심이 역사한다고도 하지 않습니까? 양심. 어떨 때는 기분이 좋았다가, 어떨 때는 예수님의 말씀하다가, 어떨 때는 세상에 대한 어떤 그런 강한 그 무엇이 나타날 때가 있어요. 음, 그, 그 전에 보면, 이 교회에 보면은 집사님들이 그 무당들이 많이 있잖아요. 무당들, 쪽집게 무당들이 이제 구원을 받습니다. 전도를 받아서 이제 나와, 나와서 신앙생활 하면요. 이 사람들이 과거에 다 이 교회에 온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은 그 사람들이 지금 무엇을 하는지 다 알아요. 쪽집게이기 때문에. 그 귀신이 그 전에 가르쳐 줬지만 그걸 잊어버렸냐면 잊어버리지 않고 갖고 있습니다. 무엇이 갖고 있어가지고 심지어는 어, 전번도 말씀드렸어요. 이, 에, 집을 이렇게 심방을 가면은 뭐 부적이 어디 있는지까지도 아주 찾아낼 정도로 아주 대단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이런 사람들이 끝내는 가서 신비주의에 빠지고 신비주의에 빠집니다. 그 이중성을 같이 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처음에 신앙생활에 가서 들어와서 신앙생활 하는데 그 우상을 버리고 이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말씀에 깨어, 깨, 깨지고 <coughs> 하다가 어떤 결과가 나냐면 먹고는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 먹는 문제가 이제 걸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도 어, 막 처음에 이, 이 은혜를 받으면요, 전도를 엄청 많이 해옵니다. 그분들이 이, 이 신을 받았던 사람들이 엄청 많이 전도를 해오면서 그 영의 세계를 철저히 알잖아요. 귀신의 영을 받은 사람들이 더 예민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성경에 말씀하는 이, 이 바울은 지금 어떤 사람입니까? 이 구약 성경, 성경을 잘 알고 하나님을 알고 율법도 알고 그러면서 예수의 영, 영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미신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사람입니다. 바울 사도는. 근데 이 고린도 교회의 이 예언 은사들이 많이 터지는 이유는 바로 어, 이 외부에 그 외부에 그 신앙생활 했던 사람들의 그 영적인 상태가 과거에 그런 영적인 상태로 살다가 들어 교회에 들어와서 예, 이 말씀 안에 듣다 보니까 이게 시간이 걸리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것을 지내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에, 이런 그 이단성을 가진 사람들이 때로는 이 성경 해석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들의 줄을 서다 보면은 흔들리거든요. 그래서 오늘 성경에 믿는 자들에게, 믿는 자들에게 예언이 왜 필요하냐? 이중성을 나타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이중성이 나타날 때 그 많은 사람들이 예언할 때 그 한 사람의 잘못을 지적을 해준단 말이에요. 지적을 해주면 그것을 받아들이고 오늘 성경에 제가 이렇게 말씀을 읽으면서 좀 표시를 해놨는데, 죄에 대해서 책망을 받아요. 이제 책망을 받고, 오늘 성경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책망을 받고 판단을 받고 숨은 일, 숨어있던 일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면은 에, 진짜 믿음 안에 선 사람 같으면은 이 숨은 일, 숨은, 숨어, 숨은 일, 자기가 지은 죄, 이런 것들이 이 신앙 안에서도 그 벌어지면은 이것을 예언으로, 예언으로, 그러니까 예언하는 사람은 그 현장은 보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성령께서 가르쳐주니까 선포를 한단 말이에요. 선포를 하면 이 사람이 그때는 뭐예요? 오늘 민, 엎드리는 거예요. 엎드리고 경배하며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고 나서 다시 그러니까 죄를 회개하고 전파하는 장소로 나가는 겁니다. 이게, 이것이 예언, 예언 사역이 이래서 필요한 건데, 사실 제가 이거 지금 이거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laughs> 환자들 몸 아픈 거, 사실 이것도 예언의 일종입니다. 사실은 깊이 보면은, 왜냐하면 그 사람 당사자는 몰라요. 그렇지만 우리는 전화를 받든가 상담하든가 대화를 하면서 벌써 금방 알잖아요. 그리고 왜 이 부분을 얘기하냐면은 우리가 이걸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예언이라는 것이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 예, 자기의 죄를 끄집어낸다 그러면 굴복할 수 있는 사람, 엎드리고 회개하는 사람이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에요. 근데 이것을 지적해주면 이걸, 이것 때문에 뭐 노하든가 아니면 어, 난 생전 들어보지 못했는데, 그러나 이 성경에 분명히 오늘 성경 말씀은 바로 지금 그걸 말씀하고 있어요. 이 장로교에서는, 장로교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해 줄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성경에는 오늘 자세하게 예언에 대해서, 방언에 대해서 이 나오는데, 오늘 성경에도 뭐냐면, 예, 뭐 덕을 세우라고 했죠. 덕. 덕이란 말이 뭐냐면 사랑. 사랑 없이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사랑을 가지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사실은 에, 사랑을 내가 소유했기 때문에 그분에 대해서 그 부분을 가르쳐 주는 거지. 제가 전에는 아, 그 무슨 일을 하든 간에 기도하든가 그러면 사람들을 이렇게 만나게 돼요. 목사님들 통해서도 만나고 많이 만나는데, 만나보면 이제 목사님들이 어떤 그 성도들을, 성도들 가정을 탁 봐요. 봐가지고 그 성도들이 가정이 그것도 돈벌이가 괜찮으면 그 가정을 남의 교회 교인인데도 붙잡아요. 탁 잡아. 잡아가지고 자기가 필요한 도구로 써먹는 때가 있어요. 도구로 써먹을 때가 있어요. 이제 권사님도 아마 그런 부분을 이제 봤는지 몰라도, 그럼 이게 이렇게 보면은, 야, 야, 저 목사가 저, 저 집사들 쉽게 얘기해서 후리는 거예요, 후리는 거예요. 예? 그 섬기는 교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후리는단 말이에요. 후린다는 건 뭐냐? 그들에게 자기가 필요한 것을 요구를 해요. 어, 주일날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회를 짓기 위해서 헌신하라고 자꾸 기도를 해준단 말이에요. 알았어요? 그렇게 하다 보면 이 사람들이 그냥 그 하나님의 그, 예, 그 목회자라고 해가지고 순종하면서 따라다니다 보면 언젠가는 깨달아요. 뭘 깨달느냐? 이 목사가 자기를 이용하는구나. 그걸 깨닫고 떠나버립니다. 제가 그런 무리들을 많이 만났잖아요. 그 목회를 하다 보니까. 그러면 벌써 저는 그게 감이 오지. 아하, 이런 부분이 있구나. 이게 저는 이제 그런 그, 그, 그 교회를 세우는데 그 사람들을 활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이 지금 에, 영적으로 육적으로 망가져 있는 부분들 저는 가르쳐줘. 솔직히. 솔직하게 가르쳐주고 이 부분에 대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저는 끝을 내. 더 이상 말을 안 해. 그리고 생각해 보세요. 몸이 육체가 육체가 거진 이렇게 보면은 다 이렇게 눌려있고 힘들어하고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이 풀어지지가 않아요. 사회 일도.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예수님의 구원을 알고 십자가의 모든 것을 다 알지만은 그들을 가로막는 영적인 무리들이 있어요. 영적인 무리들. 영적인 무리들이 뭐예요? 사람을 통해서 들어오는 그런 영적인 오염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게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가르쳐주고 기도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 어디 가서 이제 음, 저 나름대로 열심히 이제 그 당시에는 예, 노숙자도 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런 사역을 할 때니까 그들이 보기에도 뭐 떳떳해서 그런지 어쩐지 이제 저녁 식사를 초대한단 말이에요. 어, 갑시다 그러면 뭐 밥을 먹어요. 그러면 밥을 먹다 보면 하나님이 가르쳐 주신 거 있잖아요. 우리 권사님처럼. 아니, 저 사람 다리가 아파. 다리가 아픈 걸 느껴요. 그 기도를 하죠. 계속. 기도만 하지만 때에 따라서 가르쳐 줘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집사님 다리 내놔봐. 그래서 다리 이렇게 딱 기도해 주면서 이 다리 꽤 오래됐는데, 그러면 벌써 그 사람이 벌써 아, 이거 벌써 이십 년 전에 사고 났다고 그래. 근데 본인은 스스로가 뭐예요?
다 난 줄 알고 있어. 다 난 줄 알고 있다고. 그러나 그 흔적은 남아있어요. 흔적이 남아있다는 건 뭐냐? 손을 대면 아프게 돼 있어요. 뼈에 이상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번 이, 이, 에, 부딪혀서 에, 뭐 사고를 나서 생긴 그 뼈에 이상이 있는 병은 또 다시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기도를 해서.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그러지, 이제, 이제 기도해주면서 이 아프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때, 그때 이 사고 났을 때 우리 집사님이 하나님 앞에 어, 어떤 죄 가운데 있었는가를 생각해봐라. 저는 이제 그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분들이 그 얘기를 들으면 이게 사고 났을 때 자기가 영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어떻게 살았는가 알잖아요. 그러면 그걸 회개하면 돼요. 회개하면 그 사람 육도 치료되고 영도 치료되거든요. 이게 사실은 예언은사예요, 이게. 그러면 이런 부분을 가르쳐주면은 감사하면은 그 사람은 굉장한 덕을 봐요. 난 밥 한 그릇 먹고 밥값만 해주고 하고 오는 거예요. 더 이상 없어요. 근데 그것을, <laughs> 그것을 이상하게 생각하면 내가 할 말이 없는 거야, 할 말이. 그래서 먼저 번에 그 우리 장로님, 그 순복음교회 장로님을 이제 만났잖아요. 이 아름다운 언어가 참 중요한 겁니다. 이 그 저도 그런 데 갔다 와서 빨리 기도 안 하면 나도 오염이 돼 있어요, 벌써요. 이 굉장히 그래서 아름다운 언어, 하나님 주신 언어가 굉장히 중요한 것을 제가 그걸 알아요. 그래서 벌써 예, 싸웠는지 안 싸웠는지는 벌써 영적으로 우리는 알아요. 벌써 아, 이분들 싸웠구나. 그러면 그 서로 욕을 하면은 이 몸에 남아있어요, 흔적으로. 전 그걸 아주 세밀하게 봐. 그럼 말을 안 하죠. 대수술 말 안 하지. 그냥 기도만 해주고 마는데, 그래도 기도만 해줘가지고는 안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예, 권사님이 지금 몸이 지금 욕해서 욕을 해서 지금 이게 지금 이런 몸이 와 있어. 그러면 처음에는 어떨 때는 막 무서워. 내가 <laughs> 욕한 걸 어떻게 아냐고. 그렇지만 그게 치료가 되잖아요. 그러면 그분들은 얼마나 좋아. 그렇잖아요? 이런 그 예언에 대한 오늘 성경 말씀이, 첫째, 책망 떨어지고 판단 숨은 일이 드러나면 엎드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그래서 뭐예요? 아, 하나님은 저기 주의 종을 통해서 어, 그 거지 같았지만 보기에는 목사도 아니고 걸렁걸렁한 뭐, 어? 뭐 같은데, 저 사실 이러고 다니, 이러고 또 안 다니잖아요. 그냥 대충 하고 다니니까 목사라고 누가 신경도 안 써요. 동네 집사님이라고 생각하지. 그, 그렇지만은 이들이 그걸 깨닫고 자기가 회개하면은, 회개함과 동시에 내 안에 있는 것과 겉과 육이 다 치료돼, 영까지 치료됩니다. 그럼 얼마나 큰, 에, 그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안 하는 거예요. 오늘 성경은 지금 그걸 말씀하고 있는데 사실 모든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이걸 전혀 먹히지 않는 거예요. 이게 결국은 뭐냐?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얘기예요. 성경을 안 믿는 거예요. 이 성경에, 오늘 성경을 내가 제가 보면서 무슨 말씀을 전할까? 그냥 넘어갈까? 십오 장으로 부활, 부활에 대해서 설명할까? 부활도 말이에요. 부활이나 모든 것 고난도 하나님과의 연합이 되는 방법이거든요. 주 안에서 연합받는 거예요. 그래서 주일날 그 설교가 뭐냐면 그 제자들, 제자들 열한 명이 진짜 그 열한 명이 마음이 서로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가 되어서 예수님이, 예수님이 그 복음의 사역에 최대한 사랑을 가지고 협력해서 선을 이루라 그 말씀이거든요. 사실은요. 그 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안에 들어와야 되니까 세상 끊고 들어와서 그 일을 하라고 감당하라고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여기에 바울이 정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구나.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 뭐예요? No 한단 말이에요. No. No 하면 못 찾아요. 그렇지만 순복음교회 교인들은 그래도 그런 교육을 받아서 그런지 그래도 제가 이렇게 말을 해주면 지적하면 알아들어. 알아듣고 끄떡끄떡은 해. 끄떡끄떡 해요. 근데 본인들이 이걸 체험하지 못하면 이 권사가 지금 몇 주에 한, 한 두 달 고생 고생. 그 처음에 제가 그랬잖아요. 제가 무슨 다른 말 했어요? 시편을 계속 읽다가 거미줄에 매달려 있는 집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거미줄에 매달려 있으니까 뭐 바람에도 흔들리죠. 쿵, 이게 쿵소리에도 흔들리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제가 그걸 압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설명을 하잖아. 그 나도, 나도 모르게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보니까 거미줄에 매달려 있는 그런 심령 상태를 가진 집사님이에요. 그 얼마나 권사님이 애먹었어. 시간이 지나면 이게 밧줄이 되겠지. 그러면 이제 고정이 되겠죠. 이제 그 단계까지는 우리가 이 사랑으로 해야 된단 말이에요. 사랑이. 그렇잖아요. 사랑으로 늘 기도해주고, 어떨 때는 뭐, 저, 좀, 어, 좋지 않은 생각이 들 때도 있겠죠. 그분 나름대로 오해할 때도 있고, 사실 오해할 때가 있으니까 이 예언적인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 통해서, 그러니까 믿음 생활을 어렸을 때도 했지만은 오늘 이 성경의 말씀, 요 예언, 예언할 때 받아들이는 사람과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 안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그 사람은 뭐예요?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뭔가 예수에 대해서 확실히 고난도, 고난의 그 맛을, 고난의 맛을 못 느낀 사람이죠. 고난의 맛을 느낀 사람 같으면 벌써 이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하고 들어가죠. 근데 인정 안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이 우리가 십사 장 그 마지막을 한번 볼까요? 마지막에 보면 뭐라고 써요?
아, 삼십구 절부터 삼십구 절, 사십구 절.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요 품위 있게 요거를 잘 해야 되는데 <laughs> 이게 참 중요하더라고. 예, 이런 쪽으로 흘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어떨 때는 그분이 신앙이 어느 정도 올 때까지는, 예, 올 때까지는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안 할 수가 없을 적이 있어요. 답답해. 어떨 때는 그거 문제만 조금 알면 어, 그분도 쉽게 이해하고 어, 얼마든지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굉장한 도움을 주는 거거든요, 사실. 그래서 이것만 갖고 가도 어, 참 은혜가 돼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그런 생각을 들었어요. 아, 하나님 내게 준 이 은사는 이 과연 뭐에 쓰려고 그러는 건가? 그래서 야, 하나님 목회 쪽입니까? 나는 뭡니까? 이제 그런 기도를 하면서, 아, 나는 하나님이 그런 예언과 치유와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길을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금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정욕과 나의 모든 욕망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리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